사랑하는 우리 마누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시 한번, 다시, 다시 한번, 다시 더. 엄마 산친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부르지 마. 신우가 부른대요.
아, 신우가 한대.
아니 아니
아니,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야지.
아니, 노래 불러야지 신우.
노래 불러야지, 신우야.
손뼉 치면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한다.
오!
<laughs> 엄마 불러야지 네가 불러.
우와! 아들 잘라놨네.
으아.
우와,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한다고 아들 잘라놨네.
녹음 됐어?
김정욱이 아들 잘라놨네.
뽀뽀해줘야지, 엄마.
엄마 뽀뽀.
뽀뽀 안 해줄 거야.
엄마 뽀뽀.
생일 선물 뽀뽀, 뽀뽀, 신우.
빨리 엄마 뽀뽀 해주고 와.
뽀뽀. 엄마 뽀뽀 해줘.
뽀뽀, 뽀뽀. 사랑해 해줘야지.
사랑해주고.
초콜릿 먹으자.
사랑해주고, 사랑해요 해주고.
아, 먹어.
엄마 포옹해줘라. 손 안고.
사랑해요 해라 엄마한테.
뭐 타요해요?
엄마야.
먹어도 될까?
어, 그래, 먹어.
신우 맛있어? 최신우.
얘라.
네.
저런 거 좋아하네.
한날 우리 집에 와가지고.